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키스 모바일 어플을 다운로드 해주세요. 네, 설치가 완료되면 실행해 주시고요. 이런 거는 확인, 동의, 허용 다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가맹점 정보를 입력해야 되는데 저희가 보내드린 자료 토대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광고는 꺼주시고 설정 들어가셔서 어, 카드 리더기 연결하기 전에 전원을 먼저 켜주세요. 네, 카드 리더기 연결 눌러주시고 해당 제품 클릭하신 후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네, 결제 한번 해볼게요. 카드 결제 천사 원 한번 해볼까요? 승인 요청 눌러주시고 카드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네, 결제가 완료되었고요. 이번엔 취소 한번 해볼게요. 영수증 조회 결제 취소 눌러주시고요. 통합 영수증 해당 결제건 클릭하시고 취소. 똑같이 카드 꼽아주시면 취소가 완료됩니다. 네, 간혹 아이씨 거래가 갑자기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엠에스 거래하는 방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카드를 이렇게 꽂았는데 인식에 실패했다고 엠에스 거래를 해달라고 할 때 이렇게 긁어주시면 됩니다. 네, 완료되었고요. 이번에는 오만 원 이상 결제건이나 할부 결제하실 때 할부 계열수 이렇게 지-, 지정해 주시고 결제, 그리고 서명해 주시면 됩니다.